저희가 아이리스 원을 어, 제작할 당시에는 어, 이런 어, 스파이 액션물을 어, 주로 어, 미국 드라마에서 접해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전까지는 계속 그 영화를 제작을 하다가 어, 저희도 저런 블록버스터 액션 드라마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 영화팀들과 어, 또 티비 쪽에서는 그 당시에 김규태 감독과 같이 어, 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어, 한 번도 안 해본 장르였기 때문에 어, 시작에 상당히 반응이 어, 폭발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, 대본을 다 갖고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이십 부까지 완성도 있는 드라마를 만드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리고는 저희가 스핀오프로 어, 타 방송국에서 아테나라는 작품을 어, 하면서 어, 시작에 폭발적이었다가 뒷부분에 가서 시청률이 이렇게 떨어지는 또 그런 경험도 해봤고요. 그래서 이번 투에는 어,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옆에 계신 두 감독님과 또 저희 조기원 작가와 굉장히 회의를 많이 하고 어, 진짜 원을 뛰어넘을 수는 없을지 몰라도 원에 버금가는 어, 수준의 드라마를 꼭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, 저희가 대본을 또 보고 또 보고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어, 또 대본을 시를 써서 계속 채워나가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저희가 오늘 내일도 어, 저희가 십일 부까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, 아직도 일 부, 이 부의 보충씬을 찍을 정도로 굉장히 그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투는 원과, 어, 원보다는 훨씬 더 현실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북한에는 김정일 사후 김정은, 어, 위원장의 시대가 됐고, 어, 어쨌든 북은 계속 이번에 핵을, 어, 삼 차 핵 시험을 한다는 그런, 어, 배경을 바닥에 깔고, 어, 대본을 쓰고 있기 때문에요. 보시면은 아마 되게 현실성이 있는 어, 드라마라고 생각이 드실 거고요. 어, 지금 현재 우리 주변에서 또 남과 북, 또 중국, 미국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, 그런 일들을 드라마를 통해서 어, 또 보실 수 있는 그런 어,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말씀 고맙습니다.